이날 방문했던 곳은 히든천재 김태성 셰프님이 계신 포노부오노입니다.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요리 프로그램 흑백요리사에서 가장 이슈였던 출연자 중 하나인 히든천재가 바로 김태성 셰프님입니다. 저는 이날 포노부오노 시그니처 메뉴들만 먹어서 그 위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시킨 메뉴는 포노브레드, 프로슈트, 테트드 무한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포노 삼합이라고 부르는데, 포노브레드 안에 프로슈트와 테트드 무한을 넣어서 먹는 그런 메뉴입니다. 그 다음 샐러드로 방울 양배추가 나왔고요. 흑백요리사에서 가장 이슈였던 알리오 올리오가 히든 파스타라는 이름으로 메뉴에 있어서 이것도 당연히 시켰습니다. 라구 라자냐는 포노부오노에 있는 화덕에서 구워져 나오다 보니 색다른 느낌의 라자냐를 먹어보고 싶다면 꼭 시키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전반적으로 정말 맛있게 먹고 왔고 왜 흑백요리사에서 높이 올라가셨는지 바로 납득되는 맛이라고 생각합니다. 주류 주문이 필수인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상 맛조키였습니다.